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공사비 갈등으로 지금 시공사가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를 완전히 이거 쇠봉으로 막고, 그 다음에 그 또 용역회사 직원들을 동원해가지고 출입을 제한하는 그런 일이 지금 영도구 동삼동 엘린의 뜰이라는 아파트에서 발생했습니다. 야, 이건 정말 충격적이죠. 아무리 그렇지만 이 공사비 갈등이 좀 있다 그러는데 시공사가 이렇게 실력 행사를 하고 나서는 거는 정말로 이게 <laughs> 상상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그냥 계약 해제하고 그냥 뭐 나중에 추후 정산하든지 그런 일은 있었는데, 이렇게 입주로 30일 날 입주 시작하니까 바로 그 다음날 이렇게 지금 뭐 그야말로 조합원들 아파트에 대못을 박고 지금 유치권 행사를 하는, 이건 참 <laughs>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근데 문제는 그 앞에 보면 LCT도 그렇죠. LCT도 포스코에서 공사비를 다 못 받았다 해가지고 거의 수천억대 가까운 공사비를 더 내라고 지금 소송이 붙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건 뭐 끝난 뒤에 공사비 나라고 소송을 붙었지, 그게 뭐 입주민들 입주 못하게 그냥 강제로 쇠봉을 받고 말뚝을 박는 그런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동삼2구역 주택재개발 조합원 219가구 완전히 뭐 그냥 들어가도 못하고 지금 엉망이 되어 있죠, 지금. 참, 기가 찹니다. 근데 문제는 잔잔히 보면 이런 현상이, 이런 사건이 앞으로도 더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쭉 보니까 사실은 그 원래 가장 그 대단위 입주 단지죠. 연제구 거제2구역 주택재개발 사업조합 레이카운티입니다. 레이카운티는 워낙 이 4470세대 워낙 큰 규모고, 또 거기에 지금 시공사만 해도 뭐 삼성, 현대, 뭐 대림 이래가지고 뭐 한 네 군데가 붙어가지고 지금 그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근데 이게 이제 시공단이 이제 그런 네 개 회사 대기업들이 추가 공사비 580억을 내놔라 이렇게 지금 조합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 5월이죠. 지난 5월인데, 근데 조합 측은 이제 공사비 인상이 부당하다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한국부동산원의 공사비 검증을 요구했습니다. 그걸 했는데 한국부동산원은 524억의 공사비를 인정했습니다. 그러니까 580억 중에서 얼마입니까? 이게 56억은 이제 빼고 나머지 거의 대부분 공사비 인상을 인정을 한 겁니다. 인정을 했는데 이 조합원들은 이제 지난 5월에 열린 총회에서 추가 공사비 책정이 과도하다 이래가지고 인상을 부결을 시켰습니다.
야, 이게 참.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제 시공단은 이제 공사비 인상이 없으면 조합원들의 입주를 제한하겠다. 지금 이렇게 지금 방침을 정한 걸로 좀 알려지고 있습니다. 뭐 똑같이 영도 그 오션라이프 에일린의 뜰과 같은 현상이 지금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지금 여러분 아다시피 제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레이카운티가 어떤 동네입니까? 이게 2020년 단일 규모로 가장 많은 일반 공급 분양 가구수를 공급하는 그런 단지 아닙니까? 일반 분양가가 평당 1,810만 원입니다. 2020년도 당시만 해도 뭐 이 공사비가 본격적으로 오르기 전이니까 아주 큰 이 높은 분양가였죠. 분양가고 해가지고 여기 이제 시공사가 삼성물산, 대림산업, 현대산업개발 뭐 이런 아주 그냥 굵직굵직한 이 그 회사들이 그 네 개로 쪼개가지고 그냥 그 구역을 이제 공사를 맡아서 할 정도로 큰 단지였습니다. 큰 단지였는데, 근데 여기 이 레이카운티만 하더라도 작년, 재작년 시세 좋을 때는 분양가의 거의 배 이상, 입주도 안 했는데 배 이상 올라가지고 거래돼가지고 상당히 주목을 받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평당 1,810만 원. 지금 우리 현재 올 2월 달입니까? 4월이죠. 4월에 평당 분양가가 2천만 원이 넘었다 그랬는데 이미 2년 전에 1,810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이 2,759세대. 이건 뭐 재개발 단지 중에서는 엄청나게 큰 거죠. 그게 이제 이번 11월 달에 입주를 합니다. 입주를 하기 때문에 이런 뭐라 그럽니까? 이런 공사비 인상 여파가 또 이렇게 튀어나가면, 두드러지기 시작하면 상당히 걷잡을 수 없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일어날 수도 있어서 이게 상당히 우리가 볼 때는 물론 그렇게까지는 안 되겠지만은 여기도 예를 들어서 입주하는 그 조합원들을, 조합원이 지금 몇 세대입니까? 조합원이 1,700세대 되죠. 그 조합원들 입주하는 물량의 어떤 그 아파트에 또 쇠봉을 박아버린다면 <laughs> 이건 뭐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뭐 난리 나는 거죠. 난리 나는 거죠, 사실은. 근데 현실적으로 볼 때는 또 이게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고 극단적인 경우까지 가지 않을 것이라고는 우리가 장담을 또 할 수가 없습니다. 장담을 할 수가 없는 게 지금 실제로 지금 아이에스동서에서 지금 완전히 대못을 박지 않았습니까? 문 앞에 딱 그 쇠봉을 두 개를 두 줄을 박아가지고 들어가지도 못하게 다 해놨습니다. 해놨고 했기 때문에 이건 뭐 우리가 설마 그렇게 하겠나 할지도 모르겠지만은 저는 볼 때는 만만찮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조합비의 갈등은 더욱 아마 더 세질 것이다. 그런 생각이 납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분양가가 원래 지금 계속 올라가가지고 지금 여러분도 보다시피 거의 15% 가까이, 30% 가까이 어떤 종목은 오르고 있고, 그 다음에 거기 한국건설기술원의 어떤 그런 것도 보면 2020년에서 2021년 사이에 17포인트, 그리고 2021년과 22년 사이에 10포인트 올랐습니다. 이렇게 지금 공사비가 치솟으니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수가 없는 거죠. 물론 뭐 시공사도 좀 손해를 봐야 되지 않느냐 하지만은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고 조합도 사실은 이 조합원들이 있기 때문에 합의를 해주고 싶어도 해줄 수가 없는 입장 아닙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뭐 사실은 여러 가지로 지금 뭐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정비업체 같은 경우는 추가 공사비를 내고 속도를 택하느냐, 안 그러면 추가 분담금을 내지 않고 협상을 끌고 가느냐, 이 두 가지 방안인데, 지금 이 레이카운티 같은 경우는 이제 11월 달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11월 달 입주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합의가 되지 않으면 제가 볼 때는 11월 달 입주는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불가능하다고 보고, 지금 대연 3구역 같은 경우도 무려 뭐 40% 가까운 그런 공사비 인상을 요구를 했습니다만은, 물론 반대한 조합원도 있었습니다만은 총회에서 결국 빨리 하는 게 낫다. 공사비 더 올라가니까. 그래가지고 합의를 해가지고 평당 2,300이 지금 분양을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했는데 제가 볼 때는 그건 좀 현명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도 사실은 빨리 하지 않으면 문제가 있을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가까이 보면 부산 시민공원 거기에 촉진 2-1지구도 GS건설이 평당 1,000만 원을 요구했지 않습니까? 원래 549만 원이었는데 1,000만 원 가까운 돈을 요구했는데 결국 조합에서 이제 해지를 한 겁니다. 해지를 해가지고 지금 뭐 어찌 보면 끝장이 난 거죠. 끝장이 났는데 이런 사안들이 지금 곳곳에서 벌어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뭐 동구 초량 2구역도 지금 호반건설에서 지금 아예 그 지원을 하지 않고 그냥 막 사업성 없다고 지금 버리는 카드 비슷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물리기 전에 빨리 끝내자. 그거죠, 지금. 대우건설도 지금 울산의 동부 지역에 재건축을 하다가 거기에 지금 도저히 사업성이 없으니까 500억을 물어내고 철수를 했지 않습니까? 그 신문에 크게 났죠. 브릿지 론을 빌렸는데 도저히 그걸 감당할 수 없다 이래서 이제 철수를 했는데 지금 이 또 그런 겁니다. 580억이면 이게 적은 돈이 아니지 않습니까? 시공단에서 요구하는 게 적은 돈이 아닌데 이걸 이제 부동산원까지 가서 어느 정도 타협을 해가지고 거기에서 517억으로 줄었는데 이마저도 지금 조합원들이 총회에서 못 받겠다 이렇게 지금 거부를 한 겁니다. 그럼 어떻게 갑니까? 뭐 끝까지 가는 거죠. 입주를 막든지 아니면 돈을 주든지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계약할 때보다는 왜 올랐느냐 그런 문제인데, 계약할 때보다 공사비 올랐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그런 부분도 인정을 해야 되고, 또 이미 레이카운티는 지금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기 때문에 실제로 조합원들이나 이 집을 갖고 있는 분들이 덕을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580억을 주는 게 맞다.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뭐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1810만 원보다 많이 올라가서 지금 2000을 넘어가고 있는 시세이기 때문에 주는 게 맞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조합원들 입장에서 또 다른 생각을 하겠죠. 그게 뭐 공사비 예정대로 해야지 왜 계속 올리달라고 이야기를 하면 끝이 없지 않느냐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현실적으로 지금 이 동삼동에 일어난 이런 그 아이에스동서의 이런 뭐라 그럽니까, 조합원 앞에 문 앞에 쇠봉을 박는 그런 현상이 이 레이카운티라고 일어나지 않으란 법은 없다고 저는 봅니다. 더더구나 부동산원에서 시공단에 손을 들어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11월 달 입주입니다만은 아마 이게 그 전에 합의가 되지 않으면 아마 심각한 또 현상이 공사비 인상을 둘러싼 후유증이 또 부산에서 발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대화로서 잘 해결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